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급등주최원도입니다. 아까 유튜브 방송을 또 실컷 해놨는데 엉뚱하게 해가지고 아이고 참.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이제 동양철관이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상한가 5장에 추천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는 차분하게 좀 방송이 잘 됐는데 <laughs> 참 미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종목들이 테마가 조금 과열권입니다. 과열권. 과열권이다 보니까 회원님들에게 이제 제가 이제 추천드린 종목도 있고 기타 등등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우리 기술이죠. 우리 기술. 우리 기술은 원전주입니다. 원전주인데 제가 이제 강력이란 문구를 넣어서 추천을 드렸고 2050원대부터 우리 기술을 추천했습니다. 2050원이면 여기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2050원대 됩니다. 2050원대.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그 자율이익 지난번에도 한번 팔아본데 이제 조금 이제 눌림목에서 이제 다시 매수했다면 이제 또 수익이 될 것이고, 그렇게 해서 오늘 한 140% 수익을 거두게 됩니다. 엄청난 수익이죠. 우리가 이제 주식투자에서 지나고 나보면 알겠지만은 요만큼 있었을 때 추천했는데, 요만큼 2050원이니까 이렇게 한번 떴을 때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추천했는데 이게 이제 요때 당시에는 요만큼 있었을 때는 어느새 이제 요만큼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참 주식이라는 게 참 알면은 저도 저거 뭐 하겠습니까? 아시겠죠? 그렇게 올라갔고, 그리고 나서 원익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원익이라는 종목도 자동 매수로 넣어놔라. 자동 매수로. 자동 매수로 주문하면 된다. 6,000원, 6,000원이요. 그럼 이제 원익도 마찬가지예요. 원익도 여기죠. 이제 오늘 8라고 했지만 오늘 이제 8라고 했습니다. 이거 오늘 8라고인데 6,000원이면 이제 여기 깹니다. 여기 깹니다. 여기 깹인데 일봉상으로 보면은 6,000원이, 6,000원이면 여기야, 여기, 그지? 여기 눌림목에서 자동 매수로 해놔라 라고 해서 원익 역시도 지금 수익이 어떻게 되냐면은 한 50% 정도 수익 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9,120원에 팔면은 한 50% 정도 수익 나서 알아서 이익하라. 오늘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매각 테마로 각광을 받고 있는 브릿지바이오입니다. 브릿지바이오도 사실 이제 이런 종목은 상당히 무섭죠. 무서운데 어디에서 추천하냐면 5월 25일 날부터 25일 날부터 첫 추천을 해서 시가 밑에 사라고 그래가지고 추천하고 5월 26일 날 거래되고, 그 다음에 5월 27일 날은 정지, 그 다음에 오늘 5월 30일 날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라고 그랬냐면은 브릿지바이오가 되었지? 여기죠, 그죠? 브릿지바이오는 오늘 2450원부터 2250원까지 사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전략을 이제 어떻게 따르냐가, 장수는 무조건 전략을 따라야 된다. 장수는. 그럼 2450원이 어떤 방향에서 2450원이냐면은 이때 당시에는 여기입니다. 여기가 정확하게 2446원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2450원이나 2550원이나 여기서만 매수를 넣어놨어도 이렇게 단기간 내에 15%가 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8%권 정도 샀는데 15% 정도 올랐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이익 실현했을 것이고, 가지고 온 것 쭉 가지고 온 것은 여기서는 이제 이익 실현했을 것이고, 이익 실현했었겠죠, 그죠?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이제 재매수를 했는데 이게 두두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 밑에서도 이제 매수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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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렇게 식으로 재매수는 매수했던 곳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자동 매수 주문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은 이런 매매를 다 따라오실 수 있는데, 이제 안 하시는 건 여러분들이 왜 안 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해가시겠죠? 그렇게 해서 브릿지 바이오도, 아까 브릿지 바이오죠. 오늘만 18% 수익이 났습니다. 브릿지바이오 오늘만 18% 수익을 내두게 됩니다. 그래서 3일간 72% 수익 냅니다. 3일간이 72% 수익 내고. 그 다음 종목이 이제 아난티입니다. 아난티. 아난티가 어저께죠. 아난티가 어저께 여기입니다. 그죠? 어저께 여기서 금요일날 이게 10,350까지 빠졌죠. 10,350까지 빠졌어요. 그때 당시 어떻게 살았냐면 10,500원부터 10,000원까지 2, 3일 동안 매집을 해야 되겠다. 이것도 이제 자동주문을 깔아놓으면은 10,550원도 체결되고 10,500원도 체결되고 10,400원도 체결되고 10,350원 따위로 쭉 깔았으면 오늘 이제 8% 수익을 거두게 되는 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난티도 역시 오늘 한 8% 정도, 6%구나, 6%, 그지? 6% 급등을 해가지고 오늘 6% 수익을 내게 됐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6% 수익 났습니다. 그지? 예, 그 다음에 좋은 사람들입니다. 좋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었지만 대장주입니다. 좋은 사람들이 대장주예요. 근데 위에는 조금 맡기죠. 맡겨서 좋은 사람 역시도 어저께도 매수했다면 아난티 추천할 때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거 안 했으면은 오늘 아침에 제가 시가 마이너스 2%부터 살았으니까 여기입니다. 그죠? 아침 시가가 1,558원, 여기서 이 눌림목에서 매수가 돼가지고 12%까지 급등했습니다. 이해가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좋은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매수해서 9% 수익을 거두게 되고, 최근 들어서 56%, 오늘 수익이 9% 합치게 되니까 65%가 최근 들어 수익이 나게 됩니다. 대북주 강력하게 열었습니다. 강력하게, 그죠? 여기 매일 3% 강력이라는 말이 나오죠. 잠깐 물 한 칸만 먹고 갈게요.
그러면 이런 수익을 이제 내게 되는 것은 하나하나 차분하게 전략대로만 매매해서 자동 매수 주문을 넣으면 이런 수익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볼 수 있는 게 동양철관하고 이제 알래스카, 트럼프 알래스카, 이것도 이제 강력이라는 말을 분명히 넣었습니다. 강력이란 문구가 옛날부터 들어갔어요. 옛날부터 강력이란 문구는. 그래서 자, 붙여넣기 치고, 이 종목은 이제 동양철관은 제가 여러 번 추천했습니다. 여러 번 추천했는데 여기서부터 이 수익이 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매일 2% 사라고 합니다. 매일 2%. 2%씩 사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 부분에서 매일 2%씩 매수를 해봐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번에는 여기서는 뭐라고 했냐면은 매일 1%씩 사라고 했습니다. 매일 1%씩. 매일 2%씩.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추가 매수를 들어가도 좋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런 수익이 나고, 그죠? 그러면 이 동양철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양철관이 이때 당시에는 동양철관을 비중 축소하고, 이때 당시에 비중 축소하고, 어디냐 그게, 에이씨, 여기다, 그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이때 당시에는 요때쯤 될 거예요. 양봉 있는데 요 자리에서 비중 축소를 하고, 축소를 하고 매일 1%씩 하라고 합니다. 1%씩 하라고 그래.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제가 이제 매수를 들어가라고 합니다. 매수를 몇 시에 들어가라고 하냐면은, 그 다음 카트가 어디 갔냐? 여기죠, 그죠? 11시 29분에 들어가라고 합니다. 11시 29분에. 트럼프 알래스카 동양철관 넥스틸 하이스틸 동양스틸 매일 1%씩 모아가라 말했다. 근데 신규도 할 거면 매수할 수 있으나 깔아서 매매하라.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치? 전략을 잘 보셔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11시 29분이면 이 분봉상으로 봤을 때 11시 29분이면 정확하게 여기 이제 분봉을 보실 줄도 알아야 돼요. 11시 30분, 12시, 12시 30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마음을 먹느냐 안 먹느냐가 중요한 거겠죠. 그죠? 깔아두라고 그랬잖아. 깔아두라고 그랬으면은 이렇게 깔아두는 겁니다. 이렇게. 어디까지? 어디까지 깔아둬요? 여기 있는 이 저점까지 깔아두는 겁니다. 이 저점까지. 그죠?
저점가를 깔아두는 거야. 그지? 여기가 고점이니까 거기가 이제 지지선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깔아둬서 매수 체결 안 된 건 어쩔 수 없고, 여기까지는 분명히 체결이 들어왔죠. 11시 29분 되겠으니까 12시 30분이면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면 깔아서 들어가면 매수를 깔아두면 되잖아. 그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니까 또 이것이 상한가가 딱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나는 머리를 돌파하니까 눌림목에서 계단바 상승이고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이런 파동을 알아야 이제 회원님들이 아, 이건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후장에 보통 제 방송이 뭡니까? 제 방송이 한 10시 30분에 마칩니다. 10시 30분 마치는데 11시 29분에 추천한 것은 오후장 추천주라고 합니다. 오후장. 예? 오후장 추천을 가지고 야도 수익이 났고, 그 다음은 여기서 동양철관을 제일 먼저 적어줬죠. 동양철관을 제일 먼저 매수를 하라는 그 주문을 냅니다. 그 다음 뭐예요? 넥스틸, 그 다음에 하이스틸, 그 다음에 대동스틸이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종목이 적힌 것을 우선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동양철관은 저가 주고 넥스틸은 10,000원짜리고, 그러니까 넥스틸도 그러면 동양철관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12%가 상한가 들어갔고, 잠깐만. 여기 12%가 상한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넥스틸을 매매했다면은 현재 15,000제 또 더 올라갔네요. 종가상. 그지? 넥스틸이 15,720원 끝나네요. 그죠? 그러면 야도 한 11%가 지금 수익이 났다는 얘기죠. 이해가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동양철관을 먼저 겁나면은 본인이 이제 사람이 주식이라는 게 다 틀려요. 어떤 걸 매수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지. 동양철관 못했으면 넥스틸이라도 아, 나 높은 거 못 사. 조금 싼 거 살래. 그럼 넥스틸 수익 났고, 그 다음에 하이스틸도 현재 하이스틸은 뭐 4,260원 그대로네. 그러니까 동양철관 하나, 넥스틸 하나 이렇게 했으면은 넥스틸도 12% 수익 거죠. 예? 야는 하이스틸이구나. 넥스틸이. 예, 그 다음에 하이스틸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7% 정도 수익이 난다는 얘기야. 그렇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해서 오후장에 5월 30일 날 동양철관 12%, 넥스틸이 11%, 하이스틸이 한 얼마. 그 다음에 넥스틸은 뭐예요? 시간 외에 또 넥스트 거래라고 있죠. 넥스트 거래. 넥스트 거래에서도 또 상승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꺼져 있을 때는 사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어제 날짜로 봅시다. 그지? 어제 날짜로 보면은 어제 날짜는 이렇게 돼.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하루에 1% 사는 게 맞죠? 한 1% 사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8일간 됐네요. 그죠? 샀는지 안 샀는지 모르지만 하루에 1% 사는 게 맞아. 이렇게 8일 동안이. 그리고 오늘 방향이 결정지게 되니까 양봉이 머리를 두 개를 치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과감하게 더 추가 매수하는 전략.
넥스틸도 있어 마찬가지야, 그죠? 예, 어제 날짜로 보면은 참 주식이란 게 알 수도 없어, 그죠? 이거 씨발 맨날 떨어지는데 어떻게 사냐, 그죠? 하루에 1%씩 사라는 게 1%씩. 사도 좋고 안 사도 좋고. 그러면 오늘이라도 내가 들어가라고 그랬으면 오늘이라도 들어가 줘야죠, 그죠? 어? 들어가 줘야 되는데 오늘 또 오늘은 높아서 안 사고 저긴 떨어져서 안 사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하이스틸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이스틸이 어제 날짜로 보면은 27일 날 보면 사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안 나지. 하루에 1% 사는 게 맞지. 그다음에 오늘 보니까 오늘은 진입을 해야 되겠지, 그지? 어? 왜? 양봉이 나니까 이렇게, 그지? 이렇게 양봉이 나니까, 그지? 이런 식으로 해서 진입을 한다면은 여러분들 이 급등주최원도가 전략을 얼렁뚱땅 얼렁뚱땅 내는 것 같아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상당히 세밀하게, 상당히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매매를 지금 여러분에게 도와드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오후장에 오늘 아침에 좋은 사람들 수익 내고 좋은 사람들 대북주가 막혀서 못 가잖아. 떨어지잖아. 자, 아침에 대북주에서 수익 내고, 어? 그제? 아난티 파는 것을 또 오늘 진원생명과학도 추천했어요. 진원생명과학도 하나 있는데 또 씨방세 이름 못했네. 자, 진원생명과학도 있습니다. 근데 좀 아이고 씨, 진원생명과학도 여기서 샀어 이거. 어? 아이, 냅더라 그냥 귀찮다. 이 진원생명과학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차트는 못 쟀지만 복사 진원생명 코로나죠. 신종 코로나. 진원생명과학이 아침에 시가 밑에 사라고 했으니까요. 2400 한 65원, 65원 사서 아까 여기서 팔아고 했어. 한 2550원, 2460원. 얼마 수익 안 났네, 이건. 2460, 4%짜리 안 떠, 잘. 한 2570, 한 4% 났네, 진원생명과학. 이거 모르겠고. 6월 30일 날, 이것도 수익 났고. 신풍제약도 약간 수익인데, 신풍제약은 이제, 들쑥날쑥하죠, 신풍제약. 신풍제약도 오늘 수익입니다, 수익은. 이것도 한 15,000원 사서, 에이씨, 수익 얼마 안 났어. 적지 말자. 자, 그렇게 돼서 오늘도 6월 30일 마지막 매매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송을 좀 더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가입을 해서 해주신다면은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돼서 오늘은 우리기술 140%, 원익 50% 자동주문으로 브릿지바이오 72%, 동양철관, 넥스틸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이씨, 또 이것도, 아, 이것도 예. 에이씨, 아야, 에이씨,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냐? 됐다. 아이씨, 어디 갔지? 이게 이제 브리핑 해주는 게 정말 스트레스 받는 일이에요. 물론 이제 스트레스 받는 일은 아니지. 좋은 일이지. <laughs> 저는 스트레스 받는 일이고, 여러분들은 볼 때 아무것도 아니겠 같지만, 저는 여기서 분명한 수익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방송은 좀 더 적극적으로 가입을 해서 여러분도 어렵겠지만 저도 요즘 전체적인 전문가들이 회원 모집이 잘 안 됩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이런 어려운 시기에 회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하면서 또 앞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루에 1%씩 벌으면은 한 3년이면은 70억을 법니다. 70억. 매일 1% 복리 투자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무료 방송 추천주도 많이 드렸어요. 오늘은 많이 드려서 좋은 수익 거둬드렸으니까 적극적인 가입을 해 주십사 당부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씨. 어? 이거 어디 갔지?